종이 없이 책을 만든다고요? 그것도 오천만 자 넘는데 오탈자도 하나 없다고요? 믿기 어려운 이 기술, 디지털도 못 해낸 정밀도를 팔백 년 전에 이뤄낸 나라가 있습니다. 바로 고려입니다. 십삼 세기 몽골의 침입으로 나라가 위기에 처하자 고려는 국가의 정신을 지킬 무기를 선택합니다. 바로 불경. 하지만 그 불경은 그냥 종이에 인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팔만 천이백오십팔 장의 나무판, 오천이백만 자의 글자를 새겨 만든 전무후무한 불경, 팔만대장경이었습니다. 고려는 종이 한 장 없이 글자 하나하나를 나무에 새기고 수십 번의 교정을 반복했습니다. 이거 진짜 오탈자 하나 없이 만들었다고요? 심지어 팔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정확성과 완성도는 디지털 기술도 따라오지 못할 수준입니다. 이 목판 인쇄는 단순한 조각이 아니었습니다. 시험 인쇄, 교정, 재각인, 재인쇄를 수십 년간 반복하며 만든 집념의 산물. 수십 명의 장인들이 하나의 공정처럼 각자 맡은 글자와 판을 완벽히 조각해냈습니다. 이 경판은 해인사의 장경판전에 보관됐습니다. 놀라운 건 이 건축물 자체가 자동 습도 조절 시스템이라는 점. 창문도 벽도 없지만 여름에는 습기를 빼내고 겨울에는 건조를 막는 구조. 과학과 건축이 예술로 융합된 공간이었습니다. 팔만대장경은 현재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이자 전 세계 유일의 완전판 불경 목판본입니다. 기술, 종교, 예술, 기록. 모든 가치를 아우른 고려의 위대한 유산은 오늘날까지도 전 세계 인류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. 팔만대장경은 단순한 종교 경전이 아닙니다. 적과 자연에 맞선 고려의 정신, 그리고 기술 독립의 선언이었습니다. 종이 없이 만든 세계 최고 인쇄물. 대한민국 기술의 뿌리는 팔백 년 전 그 정신에서 시작됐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한국 기술 이야기 함께해 주세요.